빙하는 빠르게 녹고 있고 해수면은 상승합니다. 사람들은 살 곳을 잃고 난민이 넘쳐납니다. 식량난, 식수난도 심해지죠. 날씨는 매년 더워지고 있고 생명들은 멸종해갑니다. 과학자들은 더 이상 지구온난화를 되돌릴 수 없는 지점, tipping point를 넘을 것이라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구는 계속해서 뜨거워질 거라는 얘기예요. 자, 이게 전부 산업화 이후 이산화탄소가 지구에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지구온난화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 지구온난화를 막으려면 해답은 간단합니다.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거죠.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방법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공장이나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탄소의 양을 줄일 수도 있고요. 공장을 아예 가동을 중지시킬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현실성이 아예 없죠. 나무를 많이 심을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넓은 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산업화 이후 전 세계에 심어져 있던 나무는 줄기만 했지 늘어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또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거나 친환경 전기차로 바꾸는 노력 등등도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탄소 중립을 위한 여러 가지 기술 중에서 이미 지구에 퍼진 탄소를 빨아들여서 탄소를 없애는 기술이 있다고 합니다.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직접 공기 포집 기술, 이른바 DAC죠. 야, 탄소를 어떻게 없애? 그게 가능하기나 한 거야? 예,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직접 공기 포집 기술 DAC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직접 공기 포집 기술은 아주 간단합니다. 집에 있는 공기청정기를 생각하면 되는데요. 먼저 커다란 팬을 돌려서 공기를 흡입합니다. 이 공기 안에는 탄소가 들어있겠죠. 이 탄소가 이 기계 중간에 있는 필터를 거치면 필터는 탄소만 걸러내고 나머지는 그냥 흘려보냅니다. 자, 이때 탄소를 분리하는 과정은 회사마다 다른데 클라임웍스사의 경우는 흡착제 성분이 들어간 필터로 탄소를 포집하고요. 카본 엔지니어링사는 수산화 포타슘 용액으로 탄소를 걸러내고 글로벌 서모스탯사는 다공정 세라믹 소재로 걸러낸다고 합니다. 카본 엔지니어링의 자료에 따르면은 이 회사가 설치한 탄소 포집기는 연간 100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한다고 합니다. 자, 100만 톤의 이산화탄소라면은 자동차 30만 대가 매년 뿜어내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입니다. 또 4천만 그루의 나무가 흡수하는 이산화탄소하고 같은 양이죠. 정말 대단한 수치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모은 탄소는 과연 어떻게 처리될까요? 이산화탄소는 여러 분야에 재활용되거나 보관됩니다.
자, 먼저 농작물이 자라면서 탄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농부들한테 이 탄소를 팔 수도 있고요. 석유를 시추하는 기업들한테 이 탄소를 팔기도 합니다. 석유 시추사가 원유를 채굴할 때 원유를 채굴하면 할수록 압력이 낮아지고 원유 채굴이 어려워지는 문제를 겪는데요. 이때 석유 시추사는 지층에 이산화탄소를 주입해서 압력을 높이고 석유 생산량을 늘립니다. 자, 이때 지층에 들이부은 탄소는 그대로 지층에 갇혀가지고 빠져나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정유사는 탄소 배출권 때문에 엄청난 비용을 치르고 있는데 이렇게 탄소를 사와가지고 탄소 배출권 비용도 줄이고 기름까지 캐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는 겁니다. 물론 석유 때문에 탄소가 생긴 건데 이 탄소를 줄여서 또 기름을 캐낸다는 건 조금 뭔가 이상하긴 하죠. 자, 이렇게 모아둔 탄소를 정유사뿐만 아니라 탄소 배출권이 필요한 여러 기업들에게 팔 수도 있겠죠. 클라임웍스사의 경우는 탄소를 아예 탄산염 광물로 바꾼다고 합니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이산화탄소를 광물 형태로 영원히 제거하는 거죠. 이 공정에 들어가는 에너지는 지열 에너지로 충당하기 때문에 탄소가 아예 배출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신기한 기술은 또 있습니다. 탄소를 가지고 공해가 훨씬 덜 나오는 깨끗한 연료로 만들어서 이 연료를 재사용한다는 겁니다. 이거를 자동차나 비행기 같은 교통에 쓸 수도 있고 가정용이나 산업용 에너지로 쓸 수도 있겠죠. 자, 만약에 이게 상용화만 된다면 기존에 배출됐던 탄소로 에너지를 만든 거기 때문에 탄소를 추가 배출한 게 아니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공기 중에 탄소를 포집해서 활용하는 DAC 기술 진짜 엄청나죠? 공기 중에 탄소를 없앤다는 기술은 현재로서는 이게 유일한 기술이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도 최근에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빌 게이츠는 이미 클라이먹스에 투자를 했고요. 일론 머스크는 무려 1억 달러 기부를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와, 이 정도 네임드들의 투자도 있고 또 탄소를 완전히 없애버린다고 하니까 지구온난화 걱정 아예 할 필요가 없네. 에이씨, 뭐야, 지구 망하는 줄 알고 괜히 걱정했네 라고 생각하실 분들 계시겠지만 이 DAC 기술이 말처럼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또 세상에 완벽한 기술이라는 거는 존재하지가 않죠. 지금부터는 이 DAC 기술의 한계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공기청정기 돌릴 때 한번 생각해보세요. 코드 꽂고 전기로 돌리지 않습니까? DAC도 마찬가지예요. 전기가 있어야 돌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DAC가 전기를 보통 잡아먹는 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DAC 하나 설치한 건데 딱 봐도 전기 엄청 많이 먹게 생겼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의 전기 생산 비율을 보면은 석탄 화력 발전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비율이 51%예요. 그 말은 뭐다? 이 탄소 포집기를 돌려서 탄소를 없애려면 사용하는 전기의 51%에 해당하는 석탄 화력 발전소를 돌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탄소를 없애기 위해서 탄소를 배출하는 석탄 화력 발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상당한 아이러니죠. 자, 이 아이러니를 그냥 무시하고 설치한다고 해봅시다. 아무리 그래도 DAC는 비효율 끝장판이에요. 공기 중에 탄소 함량은 대략 0.04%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공기 중에 탄소가 너무 적다 보니까 그만큼 팬을 계속 돌려야 되고 또 그만큼 전기를 많이 써야 되고 한다는 거죠. 어우, 이것도 신경 끕시다. 언젠간 우리나라가 에너지 강국이 돼서 100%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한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되면은 방금 얘기했던 두 가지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되겠죠? 자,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전 세계 탄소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 DAC를 얼마나 지어야 될까요? 세계는 매년 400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니까 DAC를 전 세계 4만 대나 지어야 됩니다. 여기다가 운영비에 유지보수비에 인건비에 땅도 필요하죠? 와, 이거 진짜 감당하기 어렵겠네요. 탄소를 지하에 묻을 때 그 장소를 구하기도 어렵습니다. 1년에 400억 톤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도대체 어디다 묻어요? 또 탄소는 기체이기 때문에 땅이 갈라지거나 구멍이라도 나면 묻었던 탄소가 다시 줄줄 밖으로 새나오겠죠. 게다가 탄소를 땅에 묻는 행위 자체가 쌉손해요. 탄소를 땅에 묻는 게 돈 버는 행위가 전혀 아니잖아요. 그렇죠? 탄소를 모아서 에너지를 만든다는 아이디어도 현재로서는 경제성이 전혀 없습니다. 이 친환경 연료 생산 공정을 잠깐 살펴보죠. 이산화탄소를 갖다가 수산화칼슘 용액이랑 섞어서 탄산칼슘 결정 만들고 이 결정을 섭씨 800도에서 900도로 가열해서 순수 이산화탄소를 얻고 순수 이산화탄소를 물에서 추출한 수소랑 화학 반응시키면 따란! 가솔린 연료가 탄생합니다. 진짜 신기하죠? 자, 그런데 이게 대기에 있는 탄소를 갖다가 에너지를 만든다는 아이디어는 좋은데 1리터를 생산한다는데 무려 1달러가 든다고 합니다. 아니, 중동이 말이죠. 1배럴, 그러니까 160리터를 10달러도 안 되는 돈으로 생산하는데 1리터에 1달러랑 1리터에 0.0625달러랑 이렇게 가격만 차이만 16배인데 이게 가격 경쟁이 되겠습니까? 탄소를 포집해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 이 정도는 되는데 이 에너지를 판다거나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아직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 DAC 기술에 대한 연구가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어서 연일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친환경 에너지 생산량이 현재 하루 1배럴 정도인데 이거를 5년 안에 400리터까지 높일 계획이라고 하고요. 또 2016년에 카본 엔지니어링사는 1톤의 탄소를 포집할 때 $600가 들었었는데 현재는 1톤에 $232 이하로 줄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근 기사에서는 $94까지 줄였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 비용은 계속해서 낮아질 전망이죠. DAC 업체들의 경제성 확보도 탄소 배출권 시스템으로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탄소를 아예 없앤 만큼 탄소를 줄이지 못한 회사에 돈을 받고 파는 식인데요. 최근에는 정유회사들, 철강회사, 코카콜라, 그리고 아우디까지 이들의 고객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방법, DAC 기술이 그 중에 하나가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현실성이 부족하고 특히 경제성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관건으로 보이네요. 어쨌든 이 기술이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서 우리 지구에 더 깨끗한 공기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슈퍼땡스로 후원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임을 명심하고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화 콘텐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리뷰엉이 머리 제대로 터뜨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오른쪽에 슈퍼땡스 버튼을 눌러서 후원해주세요. 꼭 꿀잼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